삼십칠 세 트로트 가수 마진은 남다른 재능과 음악 예술에 대한 열정으로 이름을 알렸다. 그녀는 활발한 공연과 프로 무대에서의 헌신으로 잘 알려져 있다. 강하고 역동적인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알려져 있지만 영화 불후의 명곡 촬영에 참여하기 위해 마이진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 처음에 그녀는 바쁜 일정 때문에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의사가 없었다. 그러나 그녀는 제작진의 관심과 노력 덕분에 짧은 휴식 시간을 갖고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 이 결정은 마이진가 항상 다짐하고 최선을 다해 관객들에게 기억에 남는 음악적 경험을 선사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녀의 이러한 결단력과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마이진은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젊은 얼굴일 뿐 아니라 예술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과 프로페셔널리즘의 역할 모델이기도 하다. 그녀는 재능뿐만 아니라 음악 예술에 대한 강렬한 열정과 정신 때문에 인기가 있다. 마이진은 그의 모든 예술 활동에 대한 전문성과 헌신성을 보여줌으로써 젊은 예술가들의 롤모델로 계속 남아있다. 그녀는 예술의 여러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루어내며 대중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녀는 목소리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자신감과 팬들과의 열정적인 상호작용으로 항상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아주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마이진은 가창력에 인상적인 첫걸음을 내디뎠다. 그녀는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이고 관객들과 강한 유대감을 갖기 위해 끊임없이 기량을 연마하고 노력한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가 음악계에서 더욱 큰 성과를 이루게 하는 원동력이다. 그녀의 결심과 열정은 그녀가 의미 있고 가치 있다고 믿는 예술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한 시련을 극복하는 데에서 잘 드러난다. 마이진은 나날이 성장하는 만큼 트로트 마을에서 밝은 이름이 될 것이며 음악을 사랑하는 젊은 세대에게 계속 영감이 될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녀는 열정을 추구하고 예술에서 끊임없이 발전하는 영감을 주는 삶의 증거이다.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녀의 노력과 헌신이 계속될 것이기 때문이다. 마이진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존재로 남을 것이다. 마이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녀의 모든 공연과 활동에서 깊은 의미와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노력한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청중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 마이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바란다.